근데 지금 준비를 열심히 해야 나중에 성공할 수 있다. 아, 오늘은 참 약간 좀 무거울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아, 그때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이런 후회가 한두 가지씩은 있잖아요. 저도 아, 그런 후회가 전혀 없거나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분명히 있고 과거에 후회했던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저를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 주변에 보면은 저희 팀원들도 그렇고 아, 내가 전문직을 갖지 않았었던 게 후회가 돼요. 직장인 친구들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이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재테크 이 타이밍을 놓쳐서 지금 이렇게 사는 게 후회가 돼요. 내가 왜 그때 그렇게 부정적으로 행동했지? 그게 너무 창피하고 속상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그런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예전에 얼마나 좁은 시야로 살았었는지, 그리고 어떤 후회가 나왔었는지 솔직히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삼십 대. 이 삼십 대 굉장히 중요한 나이대입니다. 삼십 대에서도 삼십 대 후반, 이때가 엄청 중요한 나이대인데요. 이 나이대가 되면 참 미묘한 시기입니다. 어느덧 인생의 반을 살았다는 생각도 들고 이제라도 뭔가 해보려고 하니까 좀 늦은 게 아닐까? 이런 두려움도 함께 찾아온 시기라고 해야 될까? 제가 과거에 삼십 대 초반에 와, 이제 나이를 너무 많이 먹었구나. 이제 뭐 어딜 가서 직장을 다니더라도 나이가 너무 많아서 갈 데가 없지 않을까? 진짜 그런 생각하고 살았어요. 근데 지금 사십 대가 된데도 아, 그때는 굉장히 어렸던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삼십 대 때는 제가 장사를 하고 한창 망했던 시기라 그런지 주변 친구들을 보면 직장도 잘 다니고 자리를 잡은 듯이 보이고, 누구는 전문직을 갖고 누구는 부동산으로 큰 돈을 벌었다는 얘기도 들리는데 와, 나만 멈춰있는 기분이 들 때가 있었다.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그 선택 다시 할 수 있다면 달라졌을까? 또는 지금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후회를 말하는 겁니다. 사실 대부분 사람들이 후회를 품고 살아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이 후회는 어떤 욕구에서 비롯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나는 안정된 직업을 갖고 싶었고 돈에 쫓기고 살고 싶지 않았고 여유롭게 살고 싶었고 감정적으로도 흔들리지 않은 사람이 되고 싶었다. 그리고 내 가능성을 믿고 도전을 해보고 싶었다. 하지만 살면서 늘 상황이 그렇지만 않다는 거예요. 이 문제는 이런 것들이 전부 삼십 대라는 시기에 해내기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사회에 막 나왔을 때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랐고 돈 관리하는 방법조차 몰랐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저도 장사를 칠, 팔 년 하면서 야, 돈을 좀 꽤 모았었는데 돈 관리가 안 되니까 다 잃어버리는 그런 순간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전문직 이런 거는 어릴 때부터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준비해야지만 도전할 수가 있는 그런 직업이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재테크는 왠지 여유 있는 사람들만 하는 것 아니야? 나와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었죠. 그리고 뭔가 일이 있을 때 감정적으로 대처를 하는 이 습관은 인간관계나 업무에서도 늘 문제가 일어나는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지나고 보면 후회가 되는 일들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마음이 내려앉잖아요. 상황이 안 좋고. 그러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 하고 스스로 규정을 지어버린다. 못할 거라고 생각하니 시도조차 안 하게 되고, 그러니까 변화조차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시간을 지나서 되돌아보니까 이 모든 게 정보 부족이 아니라 생각의 틀에서 내가 잘못 판단하고 있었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이미 많은 시간은 지나고 후회는 남을 수도 있지만 이게 사람마다 일깨워지는 그런 순간들이 각각 조금씩 다르긴 하거든요. 그런데 옛날에 야구선수 오타니 쇼헤이라는 만다라트라는 목표 설정 기법 이런 걸 써가지고 이슈가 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도 만다트라를 활용해서 내 마음속의 후회를 들여다보자 한번 마음 먹어봤어요. 그거를 적다 보니까 정말 적나라하게 본인의 단점이 드러나게 되더라고요. 전문직을 갖지 못한 거, 재테크를 제대로 못한 거, 부정적인 감정을 지나치게 드러냈던 거, 아, 왜 그렇게밖에 못 살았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이걸 적어볼까요? 전문직 미취득, 왜 난 이 길을 가지 못했을까? 두 번째, 재테크 실패, 왜 난 이 기회를 놓쳤지? 세 번째, 부정적인 감정 노출, 왜 문제를 해결하는데 감정이 앞섰을까? 네 번째, 자기 한계 설정, 내가 뭐라고 대단한 걸 꿈꾸나. 뭐 이렇게 한번 정리해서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뒤늦게 삼십 대에서 사십 대가 가까워지면서 한탄을 하며 본 제 모습을 돌이켜보자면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사실 이런 게 후회들로 괴로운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아, 내 친구들은 자격증을 따고 전문 직업으로 자리 잡았는데 나는 뭐 했나? 진짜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어요. 주식이나 코인이나 부동산이나 이런 걸로 돈 많이 번다는데 왜 나는 모르고 잘 못하지? 해본 적도 없지 아직도? 그게 어디서 비롯된 거냐면 바로 제 경우는 현실에 안주하려는 마음이 컸었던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이 정도가 딱이야. 나는 뭘 해도 이 수준에서 못 벗어나지 않을까? 이 부정적인 자기 암시. 아, 이 친구들도 주변에 부정적인 친구가 많이 있었거든요. 거기 있으면 근묵자흑. 와, 금방 물들어요. 진짜 안 될 것 같아, 모든 게. 그래서 욕심도 안 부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냥 남들 따라가면 어느 정도 수준 사는 거 아닌가? 회사 다니면서 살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것 때문에 후회도 했고 예전에 제 모습도 제한적이었다. 제가 주변에 잘 되시는 분들을 좀 보면 나는 그런 후회 안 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혹시 제가 말한 상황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는 뭐 별거 없고 이만큼 벌면 됐지 뭐 이만큼 누리면 됐고. 그런데 나중에 시간 지나서 도전을 해보고 싶을 때 이미 너무 늦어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실제 제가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되면서 지금 이제 와서 도전하려면 굉장히 힘듭니다. 제가 그래서 저희 팀원들도 육성하고 초빙을 할 때 내 말 잘 들어야 돼. 너 지금 서른 중반, 서른 몇 살이야. 근데 우리가 뇌 구조가 빠르게 돌아가고 좀 더 나은 삶을 위해 난이도가 있는 일을 하려면은 지금 시작해야 돼. 우리 마흔 넘어가고 마흔다섯이 넘어가면 그때는 내 생각처럼 브레인이 돌아가지 않을 거야. 왜? 나이가 어느 정도 들다 보면 말도 느려지고 생각도 느려지고 행동도 느려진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실제 그렇기 때문에 후회를 최소화하려면 지금부터 미리미리 자신을 조금 더 크게 그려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후회가 발목을 잡고 또 발목을 잡히면 아무것도 못하는 악순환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 저희 트레이너님이 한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 트레이너님이 딱 만 삼십오 세, 지금 현재 시점, 이제 앞으로 정말 전문적으로 내가 성공하려면 이 시점이 가장 중요한 시점인데, 이때 어떻게 내가 일 년, 이 년, 삼 년을 보냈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완전 판도가 바뀔 수가 있다. 지금 현재 삼십 대 중반에 어떻게 내가 보내냐에 따라서 사십 대 진짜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서른 후반 되면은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우리가 후회하는 이유 이거 있잖아요. 아직 늦지 않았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근데 내려놓고 다 포기하잖아요. 후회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 한켠에 아직 뭔가 있지 않을까 이런 불씨. 저도 지금까지 오면서 삼십 대 때는 정말 지옥 같은 삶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 희망의 불씨, 점점 내가 노력하면 될 거야 라는 걸로 단계별로 성장을 해온 것 같습니다. 제가 꿈과 목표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지금 시야로만 꿈을 그려서는 안 되는지, 어떻게 하면 큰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지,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하는 구체적인 방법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후회에서 출발을 했지만 결국 성장으로 가야 된다. 결국 지나간 시간들을 되돌려 보면 이 부분이 잘못됐구나, 아, 이 부분이 아쉬웠구나, 이렇게 깨닫는 과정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죠. 뭔가 확장되고 성공하고 개선되는 걸 보면 지난 후회를 통해 뭘 내가 깨달았고 알고 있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가 어떻게 하면 더 크게 그려갈 수 있을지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꿈을 확장시킬 수 있는 방법, 제가 아까 만다라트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이 만다라트 예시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키워드가 바로 씨앗을 많이 심어라, 희망을 많이 심어라, 이런 말이에요. 지금 씨앗을 작게 심으면 나중에 아무리 좋은 햇빛하고 양분을 줘도 크게 자랄 수가 없다라는 거. 이 말이 참 와닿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해보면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뭔가 주변 인프라라든지 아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다 직장인이고 그렇다 보니까 심어놓은 게 별로 없었더라고요. 뭐라도 열심히 해뒀으면 지금 훨씬 더 편해질 수 있었을 텐데 이 삼십 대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씨앗, 현재 노력의 준비, 햇빛, 양분, 미래에 내가 얻게 될 기회, 자원, 결과. 더 큰 성장을 위해선 초기에 씨앗을 더 크게 심어야 된다. 자, 이렇게 보면 뻔한 얘기 같잖아요. 근데 지금 준비를 열심히 해야 나중에 성공할 수 있다. 제가 삼십 대 중반이 될 때쯤부터 지금까지 제가 하는 업에 대해서 씨앗을 굉장히 오랫동안 심었거든요. 이게 근데 뻔한 얘기가 실제로는 제일 실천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은 늘 현재만 보면서 미래를 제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 지금 내가 사는 형편이 이런데 어떻게 유학을 가? 어떻게 대출을 받아서 사업을 시작해? 어떻게 헬스 피티를 등록을 해? 이런 식으로 결국 돈, 시간, 체력, 현실에 부딪혀서 꿈을 작게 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과연 내 미래가 지금과 똑같을까? 지금 당장 통장 잔고가 백만 원이라고 해서 일 년 뒤에도 그대로 백만 원일 거라는 보장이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대로일 수도 있고 더 줄어들 수도 있겠죠. 반대로 훨씬 늘어날 가능성도 있어요. 만약 내가 지금부터 새로운 기술을 익히거나 직업 전환을 하거나 자기 개발에 적극적으로 시작한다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생각나는데요. 우리는 왜 절망하는가? 미래의 상황을 현재 처지에서 비추어서 미리 계산하기 때문이다. 이거를 보고 맞아. 내가 과거에 이십 대 때는 서른아홉 살이 된 나의 모습을 상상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앞으로 십 년 후는 어떨지, 이십 년 후는 더 어떨지 아예 더 모르는 거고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모르겠다는 걸 부정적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면 어떨까? 저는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현실적인 제약이 하나도 없다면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고 싶으십니까? 솔직히 이 질문을 답할 때 많은 분들이 머뭇거릴 수밖에 없다? 에이, 난 현실주의자라서 지금 월세도 내기 바쁜데 무슨, 이런 생각부터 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꾸 제약을 먼저 생각하는 순간 우리의 꿈들은 확 줄어들 수밖에 없다? 아, 그래도 내가 서울에 집은 못 사도 경기 외곽에 삼십 평대 아파트는, 이런 식으로 스스로 단계를 낮춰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당장 이룰 수 있는 목표를 세우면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생기니까. 하지만 꿈이 더 컸는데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줄어든 거라면 어떠실까요? 나중에 또 후회가 찾아오지 않을까요? 아, 그때 조금 더 무리했어도 좋았을 텐데, 더 먼 곳을 꿈꿔볼 걸 그랬어. 더 큰 걸 꿈꿔볼 걸 그랬어. 저는 바로 이 지점에서 이십 대의 저를 떠올리면서 후회를 좀 했습니다. 내가 이십 대 때 조금 더 이 사회의 견문과 여러 가지를 공부하고 알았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투자 정보를 수집했거나 이 돈을 잘 관리할 수 있고 조금 더 난 할 수 있어 라는 마인드로 살았다면 지금은 어땠을까? 정말 그 차이가 미세한 것 같아 보여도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엄청난 차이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늦지 않았다. 이 말이 진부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다른 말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지금이라도 씨앗을 더 심자. 혹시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아, 나는 근력이 너무 없어서 운동을 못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나요? 사실 처음에는 힘들지 조금씩 시작하잖아요. 육 개월 뒤 지금과는 확연히 다른 몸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매일 운동하고 피트니스를 다닙니다. 나이를 먹었으니 어쩔 수 없다. 자, 그리고 재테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당장 큰 돈이 없다고 해도 작은 금액으로 공부하고 시도해 볼 수가 있거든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린 내용 중 하나입니다. 내 몸값을 올리는 공부도 하루에 한 시간 정도 투자해서 기술을 하나 배워 놓으면 일 년 뒤, 이 년 뒤 써먹을 기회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씨앗을 더 많이 심어 놓는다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씨앗이 나중에는 좋은 햇빛과 물을 만나기라도 한다면 우리 예상보다 훨씬 크게 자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가 된 자가 행운을 얻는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와, 저도 진짜 제가 지금 하는 업을 하면서 제가 경영 컨설팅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야, 정말 굶고 돈을 못 번 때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 기간이 오 년이 넘게 지속됐었다. 처음부터 천재는 없다. 시간과 노력과 열정이 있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결국 성과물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런 미래를 그릴 수 있다. 그런데 가만히 앉아서 현실이 이래서 한탄만 하면 씨앗 자체가 없으니까 자랄 일도 없고 열매도 열릴 일이 없는 거예요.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미래의 상황은 현재와 다를 수 있다. 따라서 지금 눈앞에 보이는 한계 꿈을 제한을 두지 말자. 지금부터 씨앗을 더 심는 사람은 결국 나중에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다. 결국 우리 모두 언젠가 세월이 지나서 아, 그때 씨앗을 좀 더 심어둘 걸 이렇게 후회하기보다는 내가 지금 조금 힘들어도 이런 씨앗 도전 덕분에 이렇게 많이 바뀌었구나, 이런 기쁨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걸 아직도 실천하는 중이고 저희 팀원들에게도 항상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라. 안 되면 되게 해라. 군대 정신. 이제는 제가 한 후회를 다른 누군가가 반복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여기 인생갱생 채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쯤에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미래는 어떻게 변할지를 모른다. 지금 현실이 힘들다고 미래까지 힘들 거라는 법이 없다. 지금 할 수 있는 일, 뭐 운동, 공부, 재테크, 자기개발, 조금이라도 시작하자. 자, 씨앗, 이거 뭐 도전이라고 하죠. 이걸 심는다는 건 커다란 꽃을 피울 준비를 한다는 겁니다. 혹시라도 나 같은 평범한 사람이 뭘 이런 걸 다 해? 라고 생각이 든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감히 장담하는데 평범하다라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 사실은 평범 이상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다만 불씨가 작은 때가 많아서 본인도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이 점 유념하시고 기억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왜 따로 부정적인 감정에 휘말리고 그걸 어떻게 다스릴 수가 있는지, 감정을 제대로 해결하지 않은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사실 꿈을 크게 꾸고 씨앗을 심으려고 해도 스트레스 때문에 일상에 치여서 힘들 수가 있잖아요. 누구나 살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감정이 폭발하거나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고 후회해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반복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자기 자신도 지치고 주변 사람들의 관계도 망가진다는 겁니다. 결국 내가 꿈꾸는 미래나 목표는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방금 저도 같이 업무를 하는 동생이 하나 있는데, 아, 진짜 이 말 한마디, 카톡에 잘못 남긴 그 한마디 때문에 제가 한 사 일은 연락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사소해 보이지만 그 말 한마디가 엄청난 상처가 되고 다가왔기 때문에 정말 상종하기 싫다, 말도 섞기 싫다, 뭐 이렇게까지 돼서 전화 자체를 아예 사 일 동안 받질 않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 역시 이런 실수를 함으로써 후회를 한 적도 많습니다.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이니까 그걸 해소하지 못하고 자꾸만 타인에게 혹은 에스엔에스나 가족들에게 막 표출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감정 폭발이 처음에는 일시적인 해소처럼 느껴지지만 결국 해결은커녕 더 큰 갈등을 낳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회를 하게 돼요. 내가 왜 그때 그렇게까지 감정을 드러냈을까? 잘 들어보세요. 만약에 일이 힘들면, 아, 이 일은 왜 이렇게 힘들어? 하고 화만 내는 게 아니라 이 문제의 본질이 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업무량이 너무 많다라고 한다거나 나와 맞지 않은 직무를 계속하고 있거나 상사와 동료와의 커뮤니케이션 문제라든가 문제의 본질을 찾고 그걸 해결하려는 노력을 해야 스트레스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보통 이 선택을 하죠. 해결은 뒤로 미루고 아휴 그냥 짜증나 이런 말을 하고 넋두리로 끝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그대로 남아있고 스트레스는 점점 커지고 그게 쌓여서 결국 폭발하는 순간 내 감정도 다치고 주변 사람들 당황하고 결국 아무도 행복하지 못한 상황이 돼버린다. 승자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에스엔에스에 누가 나는 오늘 너무 우울하고 이 세상이 싫다 이런 글을 자꾸 올리면 처음엔 무슨 일이지 하고 걱정을 해줄 수 있지만 그게 반복이 되면 왜 저러지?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결국 내 마음을 알아주기 바랬는데 거꾸로 사람들이 떠나버리는 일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 중요한 건 왜 문제를 해결하지 않느냐는 건데요. 많은 경우 모르니까, 귀찮으니까 일단 여러 방법을 찾아보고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근데 그 과정이 귀찮게 느껴져서 그냥 외면해버리는 거죠. 대신 드라마나 에스엔에스나 게임으로 도피해버리는 거, 피하는 거죠. 그럼 문제 해결이 안 되고 그대로 남아서 스트레스를 가중시키고 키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언젠간 그 스트레스가 감정 폭발로 이어진다는 거죠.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예전에 돈 관리가 너무 어렵고 재테크 방향도 모르겠고 또 일이 잘 안 풀리니까 짜증이 나서 주변 사람들에게 막 하소연하고 스트레스 받는 얘기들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이런 부분에 관련돼 가지고 막상 스스로 공부를 하려니까 복잡해 보이고 엄두도 안 나고 이러다 보니까 문제는 그대로고 스트레스는 커지고 그걸 감정적으로 분출하니까 주변 사람들과 어색해지고 멀어지고 이게 다 악순환이 된다는 거예요. 결국 어느 날 이러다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야, 인터넷도 찾아보고 뭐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아 후회가 되네, 여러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고 하나씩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거든요. 그제서야 스트레스가 눈에 띄게 하나 둘씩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크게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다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라도 그 스트레스의 근원 차근차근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일, 내 직무가 나와 맞는지, 업무량은 적정한지, 일정 조정이 가능한지. 두 번째, 사람. 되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이 없는지, 오해나 갈등은 없는지. 세 번째는 돈, 재테크, 가계부, 예적금 이런 기본적인 것부터 체크를 하고 공부할 부분이 없는지. 네 번째, 건강. 스트레스가 너무 누적되어 건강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나누고 뭐부터 해결할 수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자는 거예요. 어차피 해결 못해라고 단정을 지으면 결국 한계 설정과 비슷한 흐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부분부터 조금씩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부정적인 감정에 갇히지 않아야 된다는 거. 그 감정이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걸 툭하면 밖으로 드러내면 결국 주변 사람들 다 떠나거든요. 무너진다는 거예요. 친구 떠나고 가족이 지치고 직장 동료들한테도 쟤는 항상 힘들어, 이런 이미지가 바뀔 수밖에 없다. 그럼 내 미래 기회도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냥 이런 거 부정적인 사람들은 주변에 이 에너지가 풍기는 게 보여요. 검은 게 막 연기가 막 나고 있어. 실제로 우리가 큰 꿈을 꾸고 씨앗을 심고 더 나은 미래를 상상하려면 먼저 내 일상에 괴롭히는 스트레스, 불필요한 부정적인 감정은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거창한 꿈을 세워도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면 하루하루가 너무 지쳐버린다. 자, 운동, 스트레스 해소, 체력 확보, 두 번째 기록, 문제 파악, 감정 정리, 세 번째 독서, 공부와 같은 거죠. 정보와 지식 습득이라고 하죠. 그리고 사고의 확장. 자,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생활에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스트레스를 대처하는 힘을 키워준다고 저는 믿습니다. 운동으로 몸이 건강해지고 정신이 맑아지고 기록을 통해서 내가 힘들어하는 원인을 시각화하면 아, 이거 해결하면 되겠네, 이렇게 깨닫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독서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경험과 지혜를 배우면 문제 해결 방법이 여기 있었구나 라고 놀라운 발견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결국 부정적인 감정 그 자체로만으로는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문제를 알리는 신호거든요. 다만 그 신호를 무시하고 방치하면 곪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아, 이건 내가 뭔가 해결 안 된 문제가 있다라는 뜻이구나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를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면 한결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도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만다라트, 이걸로 시작하는 새로운 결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려움 살짝은 느끼셨겠지만 제가 말하는 핵심은 결국 과거의 후회를 발판 삼아서 지금부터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실천하기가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만다라트 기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만다라트라는 게 별건 아니고 세 칸 세 칸짜리의 표를 여러 개를 연결해서 만드는 목표 설계 도구거든요. 어떤 분들은 가볍게 만다라 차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오타니 쇼헤이가 이걸 사용해서 대성공한 사례가 유명해졌는데, 저도 이걸 써보면서 내 인생의 후회, 그리고 바꾸고 싶은, 바꾸고 싶은 점들을 시각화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 이걸 이렇게 고치면 되겠구나, 저 부분은 이런 방법으로 보완하면 되겠구나 하고 길을 찾을 수 있더라고요. 만약 나도 전문직을 갖고 싶었는데 못했어, 이런 후회하는 분이 계신다면 여기 가운데 칸에 전문직 목표 달성이라고 써주시고 가운데 나의 목표라고 쓰는 거죠. 나의 목표 여덟 칸 보이죠? 그리고 여덟 칸에 관련된 세부사항을 적을 수 있게 한번 써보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주변 칸에 필요 자격증, 자격증, 공부시간 확보, 재정 계획, 지원 제도, 국비 지원 이런 거 있잖아요. 필요 역량, 실무 경험 쌓기, 이런 식으로 하나씩 적어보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내가 실현할 수 있는 걸 어떤 방향으로 단계별 실행하겠다 라는 테크 트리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 만다라트는 우리의 후회를 구체적인 실행 방안으로 전환시켜주는 강력한 도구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추가로 아까 말씀드린 운동 기록, 독서, 이거 중심에 두면 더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운동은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 주 삼 회 근력 운동, 요가 등 내 체력의 상황에 맞게 시작하는 거고, 실패 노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블로그에 내 감정이나 진행상을 꾸준히 적어보는 거, 그리고 독서 한 달에 한 권이라도 책 읽고 요약하고 정리하고, 그리고 재테크, 인간관계, 성공학 이 관심 분야에 한번 도전해보는 거죠.
이렇게 하루하루 살면서 아, 그래도 나는 하나씩 실행하고 있구나, 이런 성취감이 쌓인다는 거예요. 그게 모이면 후회와 자책은 점점 사라지고 자신감과 의지가 생긴다는 거. 그래서 내 팔자를 내가 꼬우지 말자는 거예요. 저도 과거에 반복된 실수를 하면서 야, 이거 내 팔자가 원래 이런 건가? 난 이렇게밖에 못 사나 좌절을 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 실수는 대부분 의식적인 선택이나 노력 부족에서 왔었던 거더라고요. 그렇다면 이거 바꾸면 내 인생도 달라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겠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만다라트 계획이 좋아도 결국 내가 실행하지 않는다. 실행이 답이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간혹 계획만 짜고 에너지를 쓰고 막상 실천 못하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신 분 있다고 한다면 작은 것부터 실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과거가 어쨌든 간에 지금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믿어보자. 저도 그렇게 믿고 있고 실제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거든요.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주변 친구들과 우리 직원들, 팀장님들에게 제가 이런 걸 보여드리고 알려주고 같이 실행해보면서 변화가 되는 걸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후회의 팔자를 만들지 말자. 실수 한번 하고 몇 번 했다고 내 인생이 다 결정되는 거 아니다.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면 언젠가 결과가 따라온다. 우리 인생갱생 채널 시청자분들은 꼭 이 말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새롭게 갱생하라. 인생갱생. 자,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셔야 됩니다. 인생갱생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